안녕하세요. 수학 에피토미 학원 신용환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무엇을 이제 했었냐면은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 D. 뭐 예를 들어서 점 AB 사이의 거리 이런 거였었죠. 그죠? 근데 가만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점 A라고 하는 거를 이제 x1, y1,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거를 x2, y2라고 해서 D, 그 두 점 사이의 거리 AB라고 하는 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결국 이 D는 그냥 그저 선분 AB거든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약간 선분 AB에 대한 관점, 그런 이 선분의 길이에 대한 관점으로 잠깐 볼 건데, 일단 이런 것만 살펴봅시다. 수직선에 이번에 또 뭐가 있냐면은 두 점이 찍혀 있는데 하나는 이제 마이너스 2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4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주 당연히 알 수 있죠. 그죠? 마이너스 2하고 4 사이의 거리는 뭐 6이다. 혹은 지난 시간에 했던 4 빼기 뭐 마이너스 2 해서 우리는 6이라는 걸 체크할 수 있는데, 이제 지금 우리가 할 건 당연히 뭐 중점 같은 거야 뭐 너무 쉽죠. 중점 같은 거야 이제 둘을 더한 다음에 평균 내면 바로 가운데점이 됩니다. 그죠? 중점. 근데 이렇게 이제 중점 같은 거 말고 우리가 이제 뭐 했었냐면은, 아니지, 하진 않았지. 아니지, 했지. 뭐 3등분 한 다음에 여기서 2대 1로 나누는 이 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은 수직선이지만은 어디에서? 그쵸. 좌표 평면에서 우리는 이제 얘기를 더 해보려고 해요. 좌표 평면에 가기 전에 먼저 이것부터 정리를 하고 얘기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A라고 하고 B라고 둔다면 우리는 이 2대 1이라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얘기할 수 있냐면 두 점 사이의 거리이면서 지금은 선분 AP의 길이, 네, 그 다음에 선분 BP의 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해서 뭐 아주 쉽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내향의 곱은 외향의 똑같다 해서 AP는 2BP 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점 P의 좌표를 X라고 둔다면, 뭐 점이니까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AP의 길이는 우리가 X 플러스 2라고 할 수 있겠죠. X 빼기 마이너스 2 는 2배의 BP이니까 B가 더 크죠. 그죠? 4 빼기 X.
이렇게 해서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조금 문자로 정리하고 넘어갑시다. A의 좌표를 x1, 그 다음에 B의 좌표를 x2라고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뭐 2대1 아니라 M 대 N으로 나누는 점, 선분 A, B를 M 대 N으로 나눈다라고 해서 우리는 이거를 내분점이라고 불러요. 내분점 P를 구하는 과정을 여기 수직선상에서 먼저 해보고 뭐 좌표평면으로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은 역시 이 구하고자 하는 P라고 하는 거를 문자로 설정하고 나면 그러면 M 대 N, 그죠? 여기서 했던 거죠. 그죠? M 대 N이라고 하는 것은 AP 선분의 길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선분의 길이로 얘기할 수 있겠다 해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로 얘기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AP의 길이를 표현하게 되면은 P가 더 큰 쪽이니까 X 빼기 X1 네, N. 그 다음에 BP는 B가 더 큰 쪽이니까 뭐 X2 빼기 X. 네, 이런 거 너무 하기 싫어 라고 하면 절대값을 씌워서 하셔야겠지만 어차피 절대값을 바뀌어야 하니까. 조금만 정리하죠. 그죠? 우리의 목표는 X를 구하는 거지, 뭐 나머지는 다, 그죠? 주어진 값들이거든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X에 대해서 정리를 하려면 어떻게 넘겨야 정리가 예쁘려나. 여기 마이너스 mx가 있으니까 뭐야, 좌변에다가 넘겨서 플러스 mx 더하기 nx는 여기 mx2 그리고 마이너스 nx1이니까 넘어와서 플러스 nx1이 됩니다. 그래서 x로 묶어주게 되면은, 그죠? 그래서 나는 x의 계수로 나누어서 우리는 이 내분점 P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냐면 m 더하기 n분의 mx2 nx1이라고 계산할 수 있는데요. 이 공식을 외우시는 분도 간혹 계신데 우리의 목표는 그게 아니에요. 자, 일단 수직선상에서 얘기를 해봤어요. 자, 우리가 얘기하고 싶으면 저걸 외우는 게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뭐 저런 형태가 있다라는 것 정도만 기억을 해두시면은 정작 우리가 쓰는 거는 일종의 테크닉이에요. 마치 인수분해를 할 때 우리가 X자 공식, X자 테크닉, 뭐 신발끈이라는 사람도 있던 뭐 여튼 이렇게 X자 테크닉을 써서 예를 들어 드릴까요?
아, 요거 인수분해 할 때 여러분들이 그 공식을 다 가지고 와가지고, 공식이 뭐냐? AC x 제곱 플러스 AD 플러스 BC의 x 플러스, 아이고, BD, 뭐 BD인가요? 여기에다가 이제 AX 더하기 B, C, X 더하기 D라고 하는 이 공식을 제대로 한 거 맞지? 공식을 가지고 와가지고 쓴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죠? 이 얘기. 자, 그러면은 어떻게 저거를 쓰느냐? 이 예시를 그대로 가지고 올게요. 순서 중요합니다. 이거 2대1을 멋대로 바꾸시면 안 돼요. 얘를 간혹 가다가 2대1이라는 거에만 꽂혀가지고 마이너스 2라고 하는 친구고 4라고 하는 두 점인데, 우리는 2대1로 나누는 이 오른쪽에 치우쳐 있는 P를 찾고 싶은 거지. 여기 이상한, 아니 나는 2대1을 이렇게 생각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곤란합니다. 이거는 이 노란색은 뭐냐면 B, A를 2대1로 나누는 거예요. 이쪽은 AB를 2대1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순서 이거 내가 왜 저기에다 밑줄을 그었지? 여기에다가 밑줄을 그어야 될 것 같은데. AB를, 여기는 BA를 순서 조심해야 돼. 자, 그러면은 다시 우리가 하고 싶은 저 BA를 하는 게 아니니까. 오케이. AB를 2대1로 나누는 거. A, B. 그럼 문제나 그림에 보통 이 순서로 가지런하게 적혀 있겠죠. 그죠? 이 위에다가 여러분들이 슬쩍 2대1을 적어줘요. 순서에 맞춰서요. 그러면 우리 내분점 P라고 하는 거는 M 더하기 N, 우리 둘을 더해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은 X자로 곱해서 더하는 겁니다. MX2, 그죠? 그 다음에 NX1 해서 둘을 더해 주시면 저 공식을 적용하는 거예요. 이거 좀 따로 외울 필요는 없겠죠, 그죠? 뭐 어떤 테크닉이냐면은 내분점이라고 하는 걸 구할 때는 순서에 맞춰서 M대N을 위에다 고스란히 적어주면은 그 다음에는 뭐, 네, X자로 곱해서 더하는 것밖에 안 되겠더라. 물론 분자예요. 분모는 둘을 더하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수직선상까지 얘기였고요. 좌표평면으로 갑시다. 잠깐만 지우고 돌아올게요. 자, 방금 전에 우리가 이제 내분점에 대한 내용을 여기다가 요약을 해서 적어놨고요. 지금 이제 볼 거는 좌표평면에다가 옮겨서 좌표평면 위에 있는 두 점 A, 1,12이라고 점 A와 그 다음에 6,-1이라고 하는 점 B, 이 두 점 사이에 어딘가 선분을 안쪽에서 나누는 어떤 특별한 내분점 P를 찾고 싶은 거예요. 몇 대 몇으로 할까? 이렇게 합시다. 역시 P를 내가 왜 위에다 적었지? 아래에다 적을까? 3대? 이러면 길이 같잖아. AP, BP의 길이의 B가 3대 5가 되는 내분점 P를 한번 찾아보려고 해봅시다. 그러면 좀 전에 우리가 한 내용이 뭐냐면 수직선상에서 한 내용이었거든요. 근데 좌표평면에도 수직선이 있어요. 어디 있냐면 이 X축과 나란하게 두시면 돼요. 그죠? 물론 마이너스 1 이쪽이 점 B가 사실상 X축보다 살짝 더 아래에 있긴 하지만은 좀 편의상 아래쪽에다가 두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X는 뭐만 중요하니까? X좌표만 중요하니까. 여기는 X는 1. 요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 우리가 알아내야 하는 점 P의 X좌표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AB에서 점의 좌표를 이해하기 위해서 축과 수직이 되도록 내렸기 때문에 두 평행선에 대한 얘기를 저기 저 대내 어디에선가 끄집어내서, 그죠? 평행선 사이의 길이의 비, 여기가 3대 5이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3대 5가 되겠다. 그러면은 이제 저 좀 전에 했던 얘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px라고 하는 거는 바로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m 더하기 n. 그 다음에 순서대로 잘 적혀 있죠, 그죠? AB를 3대 5로 나누는 거니까 둘을 3대 5로 순서대로 잘 적혀 있습니다. 이 채로 X자로 곱해버립시다. 그러면 3 곱하기 6, 그 다음에 5 곱하기 1 해서 우리는 구할 수 있겠다. 내가 계산을 왜 이렇게 했을까? 18 더하기 5니까 23 나누기 8이 되겠네요. 그죠? 이게 P의 X좌표입니다. 자, 그러면 어디에다 해볼 거냐면 Y좌표도 해줘. 이쪽에다 하면 조금 칸이 모자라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쪽에다가 하죠. 뭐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는 Y좌표만 얘기하면 되기 때문에 사실은 A좌표는 1, 3면이고 B라고 하는 놈은 몇 4면이냐? 1, 2, 여기가 1이죠. 1, 2, 3, 4. 4, 3면에 있어야 되는 건데 뭔 상관인가요? 우리는 Y좌표만 보면 될 건데. 그래서 여기는 Y가 11, 여기는 Y가 마이너스 1 해서 P의 Y좌표를 알아내보자. 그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3대 5로 나누기 때문에 평행선 사이의 길이의 비에 따라 여기도 3대 5로 나누지 않겠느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대로 또 가지고 오죠. P의 Y좌표라고 하는 거는 3 더하기 5 분의 순서가 제대로 적혀있나? 오케이. A, B를 3대 5로 나눈 거죠. 그럼 여기를 3대 5로 나눈 거네요. 순서대로 적혀있네요. 3대 5. 그죠? A, B를 3대 5로 나누는 P의 Y 좌표를 찾자. 그럼 X자로 곱합시다. 이렇게 곱하면 되겠네요. 그죠? 3 곱하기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5 곱하기 11. 점점 후회하기 시작하는, 내가 왜 이렇게 했지? 55. 그리고 마이너스 3 하게 되면은 55에서 마이너스 3을 해주게 되면은, 아씨, 너무 어려운데. 52 나누기 8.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건 좀 약분이 되는 것 같은데요. 2분의 13인가요? 그래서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P의 좌표는 2분의 13, 8분의 13일. 23입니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싶은 거예요. 좀 예쁜 예시를 가지고. 그냥 뭐 아무렇게나 숫자를 막 썼다 보니까 미안합니다. 자, 그러면은 굳이 수직선이 아니라 좌표 평면에 오더라도 어차피 X좌표는 X좌표끼리, Y좌표는 Y좌표끼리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떻게 정리가 가능하냐면 두 점 A 여기다가 가지고 옵시다. A라고 하는 점을 x1, y1, 그 다음에 B라고 하는 거를 x2, y2라고 했을 때 얘네 둘을 m 대 n으로 나누는 내분점 P에 대한 얘기는요, 뭐 그대로 X좌표는 X좌표끼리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뭐 저는 이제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공식처럼 적어놔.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공식을 외우는 게 아니라 그 X자 인수분해 그런 것처럼 테크닉을 익히는 겁니다. 별거 되게 쉬워요. 한 두어 번만 해보면 금방 익힙니다.
그 다음에 y좌표는 y좌표끼리. 내가 이거 왜 주황색으로 했지? 뭐 뭔지 모르겠으나 똑같이 따라합시다. N 더하기 n분의 n, my2. 이렇게 힘들어. My2 더하기 ny1. 이 색깔 맞추자. 그래. 그래서 내분점 P에 대한 얘기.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일단 기본적인 얘기고요. 이 내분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중학교 꼬꼬마 때 몇 가지 예시가 있었거든요. 뭐가 있었냐면은 그 각의 이등분선에 대한 얘기를 했을 때 이쪽을 뭐 x, y라고 하면은 이 길이의 비도 뭐 x 대 y를 똑같이 따라갔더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무경심도 있었거든요. 무경심이라고 하는 거는 중선을 2대 1로 나눈 점이더라. 그래서 요 두 개를 또 계속 보고 넘어옵시다. 여기까지가 한 세트.